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아이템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생로랑 이십사 에프더블유 여성 퀼팅 케이트 구십구 숄더백입니다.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아이템으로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. 우선 이 숄더백은 퀼팅 디자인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. 퀼팅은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어 어떤 룩에도 잘 어울립니다. 블랙 컬러는 다양한 의상과 매치하기 쉬워 데일리 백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. 또한 가죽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시간이 지나도 그 멋스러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이 숄더백은 크기와 수납 공간 면에서도 실용적입니다. 일상에서 필요한 소지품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여러 개의 포켓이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손쉽게 물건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조절 가능한 스트랩 덕분에 체형에 맞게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특히 이 제품은 롯데아이몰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신뢰할 수 있는 품질 보증과 함께 제공됩니다. 제품 보증서가 함께 제공되어 제품의 품질에 대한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숄더백은 단순한 패션 아이템을 넘어 당신의 일상에 특별함을 더해줄 것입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뛰어난 실용성을 갖춘 이십사 에프더블유 여성 퀼팅 케이트 구십구 숄더백으로 여러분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더 자세한 가격은 아래 더 보기를 누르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